경을 계속 또 독송하고 또 독송하고 곱씹어 보면 지혜가 이렇게 생겨요. 그 지혜는 뭐 독서의 지혜라고 할 수가 있는데, 곱씹고 곱씹고 하면 마음이 열려서 또 다른 게 보이고 또 다른 게 보이고 하죠. 다른 게 보인다라는 것이 오늘 그 서품에 부처님께서 무량의처 삼매 드신 후 방광을 하셨죠. 방광, 미관백호에서 방광을 하셨는데, 빛을 이제 쫙 이렇게 펼치셨는데, 그 빛을 보고는 이제 그 저 아가니타 천상에서 저 지옥까지 다 훤하게 밝혀졌다고 그랬죠. 우리 그래서 이제 이 자리에서도 그 세계가 보이고 저 세계가 보이고 한다라는 거죠. 그 부처님의 광명이 우리에게 비춰져서 안근이 청정해져서 멀리 모든 것이 다 보이고, 이근이 청정해져서 모든 것이 다 들리고, 비근이 청정해져서 모든 향기를 다 맡게 됩니다. 서품에서는 이 그 비춰지는 모습이 상서로운 모습, 그러니까 수행을 하는 모습을 보게 돼요. 그래서 33페이지에 이렇게 보면, 내가 보니 항하강의 모래처럼 많은 저세계의 보살들이 가지가지 인연으로 부처님의 도를 구한다라고 보죠. 어떤 이는 보시를 행하는데 금과 은과 산호와 진주와 마니보배와 자구와 만호와 금강 같은 온갖 보배와 노비수레 보배로 꾸민 연을 기쁘게 보시하고, 또 어떤 이는 그것을 또 회향하고, 또 일불승을 얻어 부처님의 칭찬받기를 원하고, 또 법의 수레를 보시하고, 또 최상의 도를 구하고, 또 부처님의 지혜를 머리와 눈과 신체를 흔쾌히 내어주면서까지 부처님의 지혜를 구한다라고 그러죠. 우리 서품을 독송하면 이제 이 경의 전체적인 어떤 느낌을 우리가 암시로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도 일불승이라는 게 벌써 여기에서 나왔죠. 그리고 이 최상의 도, 또 부처님의 지혜, 뭐 이런 것들 이야기가 벌써 이렇게 나와서 미루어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법화경은 무엇을 추구하는 경일까? 라는 것을. 그리고 여기에서 이렇게 수행하는 모습을 보는 것이 <coughs> 우리가 이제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세상을 악하게 보느냐 아니면 선하게 보느냐, 세상에 대한 시선인데 이 시선이 올곧고 바르면 살아가는 게 참 행복해요. 누가 이제 가서 옆에 땅에 떨어진 휴지 하나를 줍는 걸 봐도 그걸 보고 같이 함께 기뻐하고, 와, 저 사람 훌륭한 공덕을 짓네?
저 사람은 최상의 도를 위해서 보시를 행하고 있네? 최상의 도를 위해서 저렇게 세상의 이익을 위해서 휴지 하나를 줍고 있네? 하면서 와, 아름다워라, 훌륭하여라, 찬탄받아 마땅하다. 가서 칭찬해주고 싶고 뭐라도 이제 해주고 싶은 그 마음이 일어나면 굉장히 이렇게 선한 마음이죠. 그런데 휴지를 줍는 것을 보고 무심코 그냥 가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뭔데 <laughs> 저 다 이렇게 그 청소부가 다 있는데, 월급 받는 청소부가 있는데 왜 저러고 있어, 궁상맞게 <laughs> 이러면서 그렇게 생각을 하거나, 또 심지어 이렇게 더 나쁘게 저런 사람이 세상을 나쁘게 하면서 이제 이렇게 나쁜 시선으로 볼 수가 있어요. 꼬여진 시선으로 보거나 아니면 저 사람은 출마하려고 저러나? <laughs> 저 사람 반드시 나중에 시의원이나 국회의원으로 출마하려고 저러는 거야 라고 이렇게 다른 의도로 이렇게 그 보는 시선을 가질 수가 있겠죠. 그 수의공덕, 수의찬탄이라는 것은 그렇게 그 설사 그 사람이 출마하려고 그렇게 그런 행동을 한다 해도 그렇게 보지 아니하고 저 사람은 최상의 도를 구하기 위해서 저렇게 휴지를 줍는구나, 보살행을, 보살도를 닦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 제일 좋지 않겠습니까? 부처님의 광명으로 온 세상이 다 보이는데 거기에서 돈 많이 버는 법을 보고 이렇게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보고 얻고 권력을 더 많이 취하고 어떻게 하면 소유를 더 많이 하는지를 볼 수도 있죠. 다 보이니까 돈 버는 방법 보일 거 아니야 보면. 그러나 그것을 보지 아니하고 여기에서는 최상의 도를, 부처님의 지혜를 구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coughs> 하나하나 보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제 우리가 부처님 경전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지혜, 우리가 이렇게 보자라는 세상을, 태어나는 이유도, 아, 저 사람 새로 한 생명이 태어나면 아, 도인이 하나 또 나왔네. 이 세상 삶의 고통인데 고해 바닷속에서 고통 속에 헤매일 텐데 이 고통을 통해서 부처님의 진리를 깨달아가는, 지혜를 깨달아가는 수행자가 한 명 또 태어났네. 또 지나가는 아이도 보면 저 아이가 저런 경험을 통해서 부처님의 참도를 깨달아 갈 것이다. 여기 있는 이 사람들도 여러분들도 오신 이유가 어떤 분은 소원을 성취시키기 위해서 아들을 정말 그 취업을 위해서 시험 합격을 위해서 간절하게 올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것을 보지 말자고. 우리가 그거 봐서 뭐 하겠어요. 아, 저렇게 와서 부처님 전에 공양 올리니 그 모습 참 아름답다. 예, 부처님의 참 지혜를 구하기 위해서 저토록 시간을 내서 여기까지 와서 절을 올리고 공양을 올리고 기도를 하는구나. 저 사람 아침부터 저녁 때까지 계속 기도를 하네? 무슨 소원이 많길래 저렇게까지 하나? 이렇게 하기보다도, 이 부처님의 참 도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 보면 자기 몸과 목숨을 아끼지 않고 신체와 소유물까지 다 보시해가면서 하는데 자기 모든 것을 다 바쳐 저렇게 기도하네? 라고 하면서 이제 찬탄한다면 그것이 이제 참 지혜로 나아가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또 보면 일월 등명부처님을 이야기를 하죠. 그 경전을 보면서 어떤 부분은 이게 뭐지? 이게 무슨 말이지? 무슨 뜻이지? 라는 것들이 이렇게 있는데 그걸 보고 이제 그런 것들은 자꾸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걸 보고 참구한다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일월등명 부처님이 전생에 저 과거에 있었다라는 건 이해가 가. 그런데 그 일월등명 부처님 열반하시고 또 일월등명이 또 나타나시고 이름이 같기를 2만억 일월등명 부처님, 일월등명 날 때마다 계속 일월등명 부처님이 나셨다니 그것도 한두 분이 아니고 2만억이나 되는 일월등명 부처님이 나신 건 뭐지? 동명동호다. 똑같은 이름에 똑같은 이제 이름 명호는 이름 명자고 이름 호자니까 같은 이름 같은 호 같은 이름이다. 이건 도대체 무엇을 얘기하는 거지? 야, 이거 특별한 어떤 의미가 있는 게 아닐까? 그렇지 않고서야 우리 여러분들 뭐 이름이 똑같은 경우 계속 이번 생에도 석가모니불, 다음 생에도 석가모니불, 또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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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억 석가모니불. 아, 이런 좀 그렇잖아요. 아, 이런 것들은 이렇게 제가 설명을 하는 것도 정확히 알고 설명하는 건 아니에요. 도가 진리가 이리 관지에서 옛날 과거의 도나 지금의 도나 현 미래의 도나 진리는 다 똑같다. 이걸 보이기 위해서 부처님이 똑같은 명으로 나타나신다 라고는 얘기는 하지만, 그렇지만 그 말을 듣고도 그런가? <laughs> 하면서 이제 이런 부분은 이제 참고를 해서 왜 그럴까? 왜 똑같은 명으로 계속 나타나실까? 이런 것은 스스로 한 번씩 또 의심하고 의심하고 또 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이제 5천태석, 5,000명의 그 제자들이 물러나는, 이제 이것은 다음 내일 하는구나. 그 물러가기 바로 전에 부처님께서 진리를 말씀하시려다가 거두시고, 말씀하시려다가 거두시고, 말씀하시려다가 거두시기를 세 번이나 해요. 그리고 거기에 모인 대중들은 세 번이나 청하죠. 제발 좀 말씀해 주옵소서, 말씀해 주옵소서. 또 거듭 또 청하고 세 번을 청하게 되는 삼지삼청을 하게 됩니다. 이런 것들도 경을 볼 때 아니 얼마나 이렇게 부처님께서 이 주저를 하시는지. 부처님의 주저는 깨닫고 나서 처음도 주저하셨어요. 내가 또 열반할까? 하면서 아무래도 이거 못 알아들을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말씀을 거두고 심지어 목숨까지 거두고 열반에 드시려고 했는데, 여기도 지금 부처님의 열반하기 바로 전에 말씀하시거든요. 일월등명 부처님도 이 열반하기 전에 설법을, 법화경을 설했다고 나오거든요. 여기 보면 여기 마찬가지로 열반하기 전에 큰 뜻을 말을 할까 하다가 거두고 말을 할까 거두고 대중을 애태우기도 합니다만, 그만큼 사람이 일승불, 일불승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 마음을 일으키는 것이 어렵다. 우리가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출가하세요 하면 제가요? 이러면서 <laughs> 제가요? <laughs> 출가하세요. 그걸 믿고 그 말을 듣고 나 출가해야지 라고 선뜻 하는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마찬가지로 일불승으로 참 큰 지혜로 나아가라 이렇게 했을 때 잘 듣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러지 않았겠나 싶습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불하세요.